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왜 어제 들어가고 연락이 없어? 걱정했잖아. 톡은 왜 안 봐?
아, 그냥 바빴어.
음, 뭐가 바빴다고. 오빠, 우리 내일이면 만난 지 한 달 되는 날이다?
그러게, 벌써 한 달이나 됐네.
응, 오빠 오늘 뭐 해? 내가 오빠 집 갈까?
아니야, 괜찮아. 어제 데이트했잖아. 나 너무 피곤하다. 오늘은 좀 쉬자.
음, 그래, 알겠어. 오늘 집에만 있을 거야?
아니, 이따가 지혁이랑 피씨방 가게.
음, 그래, 알겠어. 재밌게 놀다 와.
음, 아, 은지야, 너 속 괜찮아? 어제 많이 먹었잖아.
응? 나 어제 많이 안 먹었는데? 속 괜찮아.
음, 그래? 너 어제 혼자 곱창 이 인분 먹었잖아. <laughs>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오빠랑 나랑 삼 인분 시켜서 같이 먹었잖아. 나 혼자 이 인분 먹은 거 아닐 텐데. 그걸 굳이 따져야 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먹는가 싶어서. 전에 사귀던 애들은 이렇게 안 먹었는데 넌 진짜 막 먹더라. 놀랬어.
아니, 그냥 들으니까 기분 좀 별로다. 왜 전 여친이랑 나를 비교해? 그리고 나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
아니 말고. 아, 그냥 물어본 거야. 신기해서.
아니, 먹은 건 오빠가 더 많이 먹었잖아.
아, 너가 더 많이 먹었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이제 만나면 뭐 같이 밥 먹지 말까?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아, 왜 화를 내? 어이없는 상황은 안 돼?
그래. 곱창 이 인분이나 먹어서 미안하다.
음, 그래야지. 나 끊고 피씨방 갈 준비 좀 할게.
아, 그래.
여보세요.
응, 뭐해? 바빠?
아니, 바쁠 리가. 그냥 있지. 오빠 뭐해? 이제 집 가?
이제 피씨방에서 나와서 집까지.
그래, 재밌었구나.
응, 응. 아, 은지야. 내가 아까 지혁이한테 물어봤는데 너처럼 곱창 많이 먹는 여자 처음 본대.
어?
아니, 그냥 물어봤거든, 내가? 나만 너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아, 그랬어?
<laughs> 어. 그냥 나는 이렇게 많이 먹는 여자 처음 봐서 그냥 좀 그래.
왜, 정 떨어졌어?
음, 조금? 아, 그냥 나랑 데이트할 때만 조금 먹어주면 안 돼?
아, 지랄이다, 진짜. 그냥 헤어져. 뭘 굳이 그래야 돼. 나 살면서 내가 많이 먹는다는 소리 처음 들어.
아, 뭘 헤어져. 그냥 조금 정이 떨어진다는 거지.
아, 됐어. 뭐하러 만나. 그냥 존나 조금 먹는 애랑 사겨. 네 원하는 대로 해. 나이값 진짜 못한다, 너.
아, 은지야, 왜 말을 그렇게 해. 아, 나 너 없으면 안 돼.
<laughs> 그만하고 그냥 헤어지자. 더 말하기 입 아프고 말이 아까워. 더 나은 여자 만나, 그냥.
아, 은지야, 왜 그래. 내가 미안해. 아, 그냥 조금만 먹어주면 된다니까?
아니, 왜 그래? 조금 먹는 애 만나라고. 하, 나 끊는다.
어, 왜 그래, 은지. 아, 잠깐만, 어?
아, 왜? 나도 어차피 헤어질라 그랬어. 너 그리고 곱창 먹을 때 쩝쩝대는 소리 진짜 듣기 싫어가지고 앞으로도 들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잘 됐어. 끊는다.
아, 너 지금 뭐라 그랬니?